한국 고대 명상. 명상은 법력을 만든다. 현실이 너무 빨라 여러 사람들이 못 따라감을 호소하고 있다. 어제의 과학이론이 폐기가 되고 새로운 학설이 난무한다. 기성세대와 엠지세대 간의 불협화음이 대중매체를 통해 전달되고 있는 현실이다. 의학의 발달로 옛날 기성세대가 아직까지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노인들은 휴대폰의 사용에 불만을 품고 있다. 또 은퇴 후 십 년이 지났지만 건강을 지키려고 만보 걷기로 삼 끼를 챙겨 먹는 삼식이가 된다. 택배 회사인 쿠팡에서는 하루 일당이 십이만 원으로 누구나 취업 가능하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걸어다닐 수만 있다면 가능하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취업의 기회를 노리지만 당국의 제도는 호락호락하지 않다. 불교나 가톨릭에서도 출가자를 모집한다는 것이 너무 어렵다고 호소한다. 선이나 신심만으로 출가를 결심하기에는 현실이 너무 풍족하다. 출가를 한다는 것이 먹고 살기 어려운 시절이나 해당되는 옛날 얘기다. 과거를 쪽집게처럼 알 수 있고 또한 미래의 운세를 알 수 있는 사주학에 관심이 많다. 특히 자기가 개발한 셈법으로 죽는 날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사주풀이에 많은 호감을 느낀다. 시간 여유가 있고 학문에 관심이 있는 이들 혹은 앞으로의 사주학 사업을 계획하는 이들에게는 매력적일 수 있다. 그러나 모두들 성명학이나 사주풀이는 내 운세를 점치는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현실적인 이들은 모두가 화술에 의한 거짓말이고 사기라고 몰아붙인다. 하지만 미래의 불확정성에 오늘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이들이 찾는 현장이 된다. 일상생활이 복잡하다 보면 정신과를 찾는 환자들이 의외로 많다. 신경정신과는 정신이 이상한 환자만이 찾는 곳이 아니다. 스트레스 등으로 마음이 복잡하고 불안한 환자들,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 환자 혹은 공황장애 환자 등으로 줄을 잇는다. 하지만 종합병원의 약물 처방이 아니더라도 혼자서 수행의 명상만으로 자가치료가 가능하다. 물론 하루, 이틀 만에 효과가 나타나거나 혹은 처방 약물을 끊을 수는 없다. 처방한 약물 복용과 함께 나만의 시간을 만들면 불교에선 가톨릭의 기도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 물론 처음에는 시간을 가져도 집중하기가 어려워 십 분도 보내기가 힘들다. 복식호흡이 좋다고 매스컴에서 설명하지만 눈을 감으면 일상의 일들이 떠올라 생각을 잠재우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종교를 찾고 또는 전문가를 찾으러 다닌다. 명상이란 종교의 기도나 염불, 자기 최면식 명상, 그리고 심리치료 등 포함된다. 하지만 각기 종교마다 명상하는 방법이 다르다.
누구는 불교의 선을 권하고 혹은 기독교에서는 하느님의 품 안에서 은총을 구해야 함을 역설한다. 서구의 기독교는 하느님을 숭배한다. 모든 것이 하느님의 구원 아래 이루어짐을 표방한다. 그래서 신의 우두머리인 하느님을 숭배하며 찬양한다. 하지만 비기독교인이나 과학적인 사유를 가진 이들은 서구의 기독교는 세뇌에 가깝다고 주장한다. 하느님이 존재한다는 자체가 이상하다. 오늘의 과학이 하늘의 구성 요건을 까다롭게 나눈다. 지구 대기권에 하늘이 있는가 하면 우주 속에 끝없이 펼쳐지는 공간이 존재한다. 그렇다고 불교는 세뇌와는 다른 길인가? 그들 역시 부처님의 은사를 말하면서 불경의 팔만 사천 경을 되새기며 신심을 부추기고 있다. 초발심에서 시작된 불교의 선은 아직 불투명한 사유에다 고답적인 말과 공덕을 설명하면서 이타심을 부추긴다. 그러나 하느님을 숭배하거나 이타심을 강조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명상은 아니다. 명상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현재 가지고 있는 증상의 완화가 목표다. 그렇다면 심리치료의 자기최면으로 명상을 유도하는 것은 어떨까? 자기최면은 두뇌의 세뇌로서 아픈 환자에게 진통제를 처방하는 것과 같다. 감기나 몸살 환자에게 진통제를 주입하는 것보다 열이 내리고 기침과 가래가 나오지 않는 진정한 처방이 필요하다. 불면증 환자에게는 종합병원의 처방은 강제로 수면을 유도하는 물리적인 힘이다. 증상이 완화될 때까지 복용을 멈출 수 없다. 결론적으로 약물이 아닌 자연치유력으로 불면증 혹은 영적 장애 등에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 따라서 약물에 의존하지 않는 명상의 힘으로 자가 치료할 수 있는 법력이 필요하다. 명상은 자기의식이 배제된 무심이어야 한다. 무심만이 맑음을 만들어내고 법력을 창출할 수 있다. 왜 우리의 의식이 나쁜 것인가? 우리의 몸은 육체와 영혼의 합작물로서 의식은 우리의 몸에서 배출된다. 그래서 의식의 활용은 영적인 것과 결부되어 탁한 기운을 만들어낸다. 그러므로 의식의 도움을 받지 않는 무심만이 법력을 만들 수 있다. 명상에서 무심을 요구하는 까닭은 의식을 활용하면 탁한 기운과 연결되어 빙의령이 출몰하고 의식이 배제되는 무심일 때 맑음의 법력이 만들어진다. 눈을 감고 침묵의 시간을 가져본다. 그런데 두뇌의 생각은 쉬고 싶어도 생각이 떠나지 않고 오히려 뭉게구름처럼 떠올라 일상의 생각으로 점철된다. 생각을 정리하고 싶고 집중하고 싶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 이때 필요한 것이 수식관 호흡이다. 수식관 호흡은 숫자와 호흡을 따라가는 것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대체하는 효과가 탁월하다. 굳이 앞서가는 스승을 찾지 않아도 혼자서 집중할 수 있다. 한국 고대 명상의 단전호흡은 무심 속에서 면역력을 증진하면서 법력을 만들어낸다.